압구정티비입니다. 지난번에 조합원 평형 신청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었는데, 이 마이크 성능이 좀 너무 안 좋아서 이 소리가 잘 안 들린다는 의견을 많이 주셔서 일단 마이크는 좀 좋은 걸로 바꿨습니다. 네, 그래서 잘 들리시나요? 네, 잘 들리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, 일단은 오늘은 거래가 좀 많이 됐어요. 네, 그럼 거래 소식부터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. 어, 현대아파트가 오월에 되게 많이 팔렸다 이런 얘기는 드렸는데, 현대아파트가 좀 많이 팔리다 보니까 이제 미성아파트, 한양아파트까지 지금 이제 거래가 되는 상황이고요. 어, 일단은 그 재건축 육 구역입니다. 한양아파트 삼십이 평 오십이 동 십삼 층이 삼십억에 나와 있었거든요. 네, 근데 일부 조정이 돼서 네, 거래가 됐고요. 일 구역 미성아파트 같은 경우에도 삼십이 평 이십사 동 육 층이 이십육억 오천에 나와 있었어요. 네, 그랬는데 그것도 일부 조정이 돼서 거래가 됐습니다. 어, 현대아파트 같은 경우 이제 조정이 없어요. <laughs> 네. 재건축 삼 구역 그 구현대 사십팔 평 칠십삼 동 오 층이 사십팔억에 거래가 됐습니다. 기존에 사십팔 평이 되게 많이 거래가 됐다는 얘기는 드렸었는데, 어, 이 거래 같은 경우들이 다 평당 일억 미만이었거든요. 평당 구천대였는데, 어, 요번에 칠십삼 동 오 층이 거래가 되면서 사십팔 평도 평당 일억을 찍었습니다. 음, 이 칠십삼 동, 칠십사 동이 사십팔 평 중에는 굉장히 노열동이거든요. 네, 그래서 과거부터 조금씩 더 일억, 이억 정도 비싸게 팔렸다는 거, 네, 그 부분을 좀 감안해서 보셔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삼 구역 구현대 오십사 평이죠. 이십일 동 이 층이 오십억에 거래됐습니다. 이제 저층까지 거래가 되고요. 또 재건축 이 구역 신현대 아파트입니다. 오십일 평 백이십사 동 탑층이 오십일억에 나와 있었거든요. 네, 근데 오십일억에 거래가 됐습니다. 어, 지금 이제 압구정은 뭐 평당 일억 선은 다 이제 거래가 되고 있는데 매물이 없다 없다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어떻게 이제 구석구석 다 찾으셔서 거래를 하고 계세요. 그래서 지금도 매물이 완전히 없진 않지만 거의 없고요. 네, 뭐 새로 나온 매물도 있고 기존에 이제 진행되던 매물이 한양 아파트 같은 경우에 좀 거래가 안 돼서 약간 가격이 내려와서 좀 당장 거래가 될 것 같은 그런 매물도 보입니다. 그래서 어, 하락을 기다리시거나 이런 게 아니라면은 지금 이 타이밍에 난 매수를 해야 된다 하시는 분은 좀 서두르셔야 될 것 같은 그런 분위기다. 네, 좀 분위기가 뜨겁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그리고 이제 며칠 전에 이, 뭐 이런 기사가 떴더라고요. 그 반포 재, 반포 주공 일 단지죠. 네, 이쪽에서 음, 재건축을 좀 수정해서 고층으로 사십구 층으로 어, 재건축을 하는 거에 대한 이제 주, 그 조합원들의 동의를 받는 과정이 있었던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사십구 층 프리미엄 단지로 지을 것이냐, 아니면 지금 현재 진행되는 계획되어 있는 재건축으로 그대로 갈 것이냐, 여기 이 부분에 있어서 프리미엄 단지를 포기하고 현재 재건축으로 이제 진행을 하는 걸로 결정이 됐다는 기사를 네, 봤습니다. 어, 아무래도 이제 여기서 사십구 층으로 설계를 좀 전환을 하면 분담금이 굉장히 많이 올라간다고 해요. 네, 구체적인 뭐 내용은 뭐 기사에 나와 있지만 분담금이 굉장히 올라가고 속도도 늦어지고요. 그 속도가 늦어지는 데 대한 좀 더, 더 조합원들이 부담을 많이 해야 되는 걸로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기존의 계획 삼십오 층으로 그냥 진행하는 걸로 이제 결정이 됐다고 하는데, 그 기사 끝에 어, 압구정에도 이 영향을 미칠 것이다, 이 결정이, 이렇게 이런 내용들이 다 있더라고요. 기사마다 다 달려 있더라고요. 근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네. 압구정은 이런 부분에 있어서 반포의 이번 결정과는 좀 다른 방향을 선택해야 되지 않나, 네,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. 어, 이제 애초부터 반포는 그 시작할 때 주공 아파트였어요. 네, 근데 압구정과는 좀 차이가 있었죠. 압구정은 어, 현대아파트라는 브랜드 아파트로 시작을 했습니다. 그 대형 평형 위주였기 때문에 좀 전통 부자분들이 많이 처음부터 거주를 했다, 이런 인식이 있거든요. 네, 그래서 좀 아직도 압구정은 반포보다는 좀 레벨이 한 단계 위가 아니냐, 네, 이런 인식이 아직은 있어요. 네, 실제로 좀 반포 주민분들이 들으면은, 들으시면 좀 기분 나빠하실 수도 있는데, 저는 어쨌든 이제 압구정 티비를 방송하고 있는 사람이니까요. 어, 실제로 그 지금 반포 래미안 퍼스티지나 반포 자이를 매도를 하시고 이 압구정 현대아파트를 매수하시는, 하신 분들이 꽤 있어요. 네, 꽤 있고 매수 계획을 잡고 계시는 분들하고도 상담을 좀 자주 하거든요. 네. 어, 근데 <laughs> 이 압구정이 지금 칠십 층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. 그런데 지금 이제 기사, 기사 내용처럼 지금 이 반포 주공 일 단지에서 한 선택처럼 재건축 사업성이나 분담금, 뭐 속도 문제 때문에, 어, 고층을 포기하고 좀 프리미엄 단지를 포기하는 거죠. 그리고 그냥 이제 삼십오 층 아파트를 짓는다, 압구정이 이런 선택을 할 수 있을까요? 네, 해야 할지. 어, 그럼 굳이 이 반포 신축 아파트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이, 어, 뭐 신축이라고 하기에는 좀 시간이 지나긴 했지만, 네, 그래도 정말 좋잖아요. 살기 좋은 이 뭐 반포 자이를 매도하시고 압구정 현대를 매수하실 이유가 없잖아요. 네. 반포도 뭐 한강을 끼고 있는 아파트 단지고요. 교통도 좋고요. 예. 뭐 굳이 반포 주민분들이 생각하시기에는 반포와 압구정이 무슨 차이가 있냐 이렇게 생각을 하실 텐데요. 어, 이 압구정은 신축이 됐을 때 이 어떤 대한민국 최고 단지라는, 어, 지위를 가지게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, 어, 분담금이 좀 다소 높아지더라도 사업성이 조금 떨어지더라도 좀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, 어, 프리미엄 재건축을 추진하는 게 맞지 않나, 좀 그 이 기사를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네, 뭐 개인적인 생각이고요. 음, 다음에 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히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거라고 네, 생각됩니다. 오늘은 이만 압구정티비였습니다.